30번째 생일날 제 인생이 완전히 뒤집혔습니다. 아버지가 운영하는 5성급 호텔 최고층, 샹들리에가 반짝이는 레스토랑에 200명이 넘는 하객들이 모였어요. 화려한 드레스를 입은 저는 샴페인 잔을 들고 미소 짓고 있었죠. 완벽한 밤이었습니다. 클래식 사중주의 선율이 흐르고 웨이터들이 정갈하게 음식을 나르고 사람들은 축하 인사를 건넸어요. 아버지 이재혁 회장이 마이크 앞에 섰습니다. 모두가 박수를 쳤죠. 그분이 입을 열었어요. 우리 딸 지우. 30년 전 오늘 네가 우리 품에 안긴 날이야. 그런데 오늘 너에게 꼭 해야 할 이야기가 있다. 심장이 쿵 내려앉았습니다. 지우야, 너는 우리 친자식이 아니다. 귀가 멍해졌어요. 200명의 시선이 일제히 저를 향했습니다. 누군가 숨쉬는 소리, 누군가 수군거리는 소리, 멀리서 누군가 휴대폰 카메라 셔터 누르는 소리. 어머니 한미희가 낡은 봉투를 꺼냈어요. 손이 떨리고 있었죠. 여기 내 진짜 부모에 대한 정보가 들어있어. 이제 내가 선택할 시간이야. 아버지가 다시 말했습니다. 오늘부터 우리 집에서 나가야 한다. 내 진짜 인생을 살아야 할 때야. 농담이라고 생각했어요. 카메라가 어딘가 숨어 있고 곧 깜짝 이벤트 라고 외칠 거라고요. 하지만 아버지의 얼굴은 돌처럼 굳어 있었습니다. 파티장을 뛰쳐나왔어요. 하이힐이 부러질 정도로 빠르게. 현관에는 정말로 제 짐이 세 개의 캐리어에 담겨 있었습니다. 30년의 삶이 고작 그것뿐이었어요. 친구 수진이네 집에서 잠 못 이루는 밤을 보냈습니다. 손에 든 봉투를 몇 번이고 열었다 닫았다 반복했죠. 새벽 3시 결국 열었습니다. 노란 신문 스크랩이 나왔어요. 30년 전 충격 사건, 명문가 부부 살인 혐의로 구속. 5세 딸만 남겨진 채 부모 종신형 선고. 그리고 사진. 젊은 부부가 5살쯤 된 여자아이를 안고 웃고 있었어요. 그 아이의 눈, 코, 입매가 거울 속 제 얼굴과 똑같았습니다. 제 친부모는 살인범이었어요. 무기징역을 받고 20년째 복역 중이라고 했죠. 더 충격적인 건 피해자의 이름이었습니다.
피해자 이재훈, 당시 28세, 오산그룹 상속자. 제 손이 멈췄어요. 오산그룹. 아버지. 아니, 이재혁 회장이 운영하는 바로 그 회사. 피해자가 이재혁의 형이었다는 뜻이었습니다. 머릿속에서 퍼즐 조각들이 맞춰지기 시작했어요. 어렸을 때 우연히 들었던 대화. 늦은 밤 서재에서 아버지가 누군가와 통화하던 목소리. 그 아이는 절대 진실을 알아서는 안 돼. 그때는 무슨 뜻인지 몰랐어요. 이제는 알 것 같았습니다. 창밖으로 동이 트고 있었어요. 결심했습니다. 친부모를 만나러 가야 한다고. 진실이 뭔지 알아야 한다고. 여주교도소까지는 차로 2시간이 걸렸습니다. 면회 신청 후 일주일을 기다렸어요. 그 일주일 동안 도서관과 인터넷을 뒤졌습니다. 30년 전 사건 기록, 재판 기록, 신문 기사, 모든 걸 읽었죠. 이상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목격자가 단 한 명뿐이었어요. 이재혁 회장. 그의 증언만으로 제 친부모가 유죄 판결을 받았다는 거였죠. 면회일 교도소 면회실은 소독약 냄새가 진동했습니다. 철창 너머로 두 사람이 걸어 들어왔어요. 어머니 김소연 씨는 60대 초반이셨지만 80대처럼 보였어요. 흰머리, 주름진 얼굴, 굽은 등. 아버지 박진수 씨는 수척한 얼굴로 저를 멍하니 쳐다보셨습니다. 지우야. 정말 지훈이? 어머니가 울먹였어요. 하지만 저는 눈물이 나지 않았습니다. 차갑게 물었죠. 정말로 살인을 하셨나요? 아니다, 지우야. 우리는 하지 않았어. 아버지의 단호한 목소리. 하지만 20년 동안 감옥에 있었다는 게 모든 걸 말해주는 것 같았어요. 증거가 있었잖아요. 아버지 지문이 흉기에. 누명이야. 우리는 범인이 아니야. 그럼 누가 죽였는데요? 제 목소리가 날카로워졌습니다. 친부모라고 해도 살인범의 딸로 살아야 한다는 게 너무 억울했거든요. 어머니가 입을 열려는 순간 교도관이 다가왔어요. 면회 시간 10분 남았습니다.
엄마, 빨리 말씀해 주세요. 지우야, 조심해야 해. 넌 지금 매우 위험해. 무슨 소리예요? 너를 키운 그 사람들. 이재혁과 한미희. 그들이 진짜 범인이야. 세상이 멈춘 것 같았습니다. 아버지가 떨리는 목소리로 계속했어요. 30년 전 그날 밤, 우리는 이재혁이 형의 음료에 뭔가를 타는 걸 봤어. 그래서 경찰에 신고하려 했는데 그가 더 빨랐지. 증거를 조작하고 우리를 범인으로 몰았어. 그럼 왜 20년 동안 가만히 있었어요? 어머니가 눈물을 흘렸습니다. 너를 인질로 잡았거든. 입 닥치지 않으면 지우를 죽이겠다고 했어. 온몸에 소름이 돋았어요. 그래서 우리는 참았어. 너라도 안전하게 살기를 바라면서. 하지만 이제 내가 진실을 알았으니 이재혁은 널 가만두지 않을 거야. 아버지가 주머니에서 작은 쪽지를 꺼냈어요. 교도관 몰래 제게 건네며 속삭였습니다. 이 주소로 가봐. 30년 전 사건의 진짜 증거가 숨겨져 있어. 면회 시간 끝났습니다. 어머니의 마지막 말이 귓가에 꽂혔어요. 절대 이재혁을 믿지 마. 그리고 조심해. 교도소를 나서는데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이재혁 회장이었죠. 지우야, 어디 있니? 교도소에 갔었구나. 부모를 만났지? 어떻게 알았을까요? 감시당하고 있었던 걸까요? 그들이 뭐라고 하던? 아무것도. 그냥 미안하다고. 지우야, 그들의 말을 믿으면 안 돼. 오늘 저녁 집으로 와라. 할 이야기가 있다. 전화가 끊어졌습니다. 손에 쥔 쪽지를 펼쳤어요. 경기도 양평군 리 273-5, 폐가 지하실. 그 아래 한 줄이 더 있었습니다. 조심해라. 그는 이미 내 주변을 장악했다. 다음 날 새벽 양평행 버스에 몸을 실었습니다. 산속 깊은 곳, 폐가는 정말로 존재했어요. 담쟁이 덩굴이 집을 뒤덮고 지붕은 반쯤 무너져 있었죠. 30년 동안 방치된 흔적이 역력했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가니 먼지가 폭풍처럼 일어났어요. 삐걱거리는 나무 바닥을 조심스럽게 걸어 지하실 입구를 찾았습니다. 녹슨 철문을 열자 축축한 공기가 얼굴을 스쳤어요. 손전등을 켜고 계단을 내려갔죠. 지하실 한쪽 벽에 금고가 있었습니다.
쪽지에 적힌 숫자 273-5를 눌렀어요. 찰칵. 금고문이 열렸습니다. 안에는 낡은 박스가 하나 있었어요. 떨리는 손으로 열자 세 가지가 들어 있었죠. 첫째, 녹음 테이프. 1995년 3월 15일 밤 11시. 30년 전 사건 당일이었어요. 둘째, 연속 촬영된 사진들. 이재혁이 음료에 액체를 타는 장면이 선명했습니다. 셋째, 작은 병. 독극물이라는 라벨이 붙어 있었어요. 휴대용 플레이어에 테이프를 넣었습니다. 낡은 테이프에서 소리가 흘러나왔어요. 형님, 이걸 드세요. 재혁아, 고맙구나. 30분 후. 으윽. 재혁아. 뭘 탄 거야? 형님, 미안합니다. 하지만 회사는 제가 경영해야 해요. 이재혁의 목소리가 확실했습니다. 온몸에 소름이 돋았어요. 그때 위층에서 발소리가 들렸습니다. 2명. 황급히 증거를 가방에 넣고 구석에 숨었죠. 계단을 내려오는 발소리. 그리고 목소리. 여기 온 지 오래된 것 같은데? 이재혁 회장이었어요. 확실히 확인해. 그 증거가 아직도 여기 있다면. 다른 목소리. 한미희 여사였습니다. 숨을 죽였어요. 심장 소리가 너무 커서 들킬 것 같았죠. 30년이 지났는데 왜 이제 와서 문제를 만드는 거야? 그 아이 때문이야. 지우가 교도소에 갔다며? 그럼 이제 지우도 처리해야 하나? 양어머니의 차갑디 차가운 목소리. 온몸이 얼어붙었습니다. 아니, 아직은 아니야. 증거만 없으면 돼. 그런데 금고가 열려 있어. 제가 금고를 제대로 닫지 않았던 거예요. 비어 있어. 누가 가져갔어? 지우다. 지우가 가져간 거야. 당장 찾아. 그들이 금고를 확인하는 사이 계단으로 살금살금 다가갔어요. 하지만 낡은 나무가 삐걱 소리를 냈습니다. 거기 누구야? 손전등 불빛이 제 얼굴을 비췄어요. 지우? 안녕하세요, 아버지. 최대한 침착하게 말했지만 심장은 터질 것 같았습니다. 내가 언제부터 여기 있었니? 충분히 오래요. 30년 전 진실을 다 들었어요. 가방을 들어 보였습니다.
테이프, 사진, 독극물병. 이재훈 회장님을 살해한 증거 말이에요. 이재혁 회장의 눈빛이 변했습니다. 더 이상 자상한 아버지가 아니었어요. 살인자의 눈빛이었죠. 지우야, 그걸 내게 줘. 싫어요. 그가 주머니에서 뭔가를 꺼냈습니다. 총이었어요. 미안하다, 지우야. 하지만 넌 너무 많이 알아버렸어. 총구가 저를 향했습니다. 숨이 멎었어요. 바로 그 순간이었습니다. 경찰이다. 모두 손들어. 위층에서 우르르 발소리가 들렸습니다. 경찰 서너 명이 계단을 내려왔어요. 이재혁 회장이 당황해서 저를 붙잡았습니다. 총을 제 머리에 겨누고요. 꼼짝 마. 움직이면 이 애를 쏜다. 경찰 한 명이 모자를 벗었습니다. 젊은 남자의 얼굴이 드러났어요. 그 얼굴을 보는 순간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민준 오빠? 사촌 오빠 이민준이었어요. 그런데 경찰 제복을 입고 있었죠. 민준이 내가 왜 여기? 이재혁 회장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삼촌, 저 경찰이에요. 5년 전부터요. 비밀 수사관입니다. 뭐라고? 민준 오빠가 이재혁을 똑바로 쳐다봤어요. 제 아버지 이재훈. 삼촌이 죽인 그분이 제 친아버지예요. 순간 모든 게 이해됐습니다. 5년 동안 조사했어요. 삼촌의 모든 범죄를요. 30년 전 살인, 탈세, 횡령, 뇌물. 증거 다 확보했어요. 이 배은망덕한 놈. 이재혁이 총을 민준 오빠에게 겨눴어요. 하지만 민준 오빠는 침착했습니다. 쏘시겠어요? 경찰 넷이 다 보는 앞에서요? 그 순간 이재혁이 저를 밀쳤습니다. 저는 넘어졌고 그는 계단으로 뛰어 올라갔어요. 잡아! 경찰들이 뒤쫓았지만 이재혁은 빨랐습니다. 폐가 밖으로 뛰쳐나갔죠. 민준 오빠가 한미희에게 수갑을 채웠어요. 너도 배신자구나. 우리가 키워준 은혜를 잊었니? 은혜요? 제 아버지를 죽인 사람한테 무슨 은혜를 느끼라는 거죠? 밖에서 총소리가 울렸습니다. 탕! 모두 급히 뛰쳐나갔어요. 이재혁 회장이 다리에 총을 맞고 쓰러져 있었습니다. 움직이지 마세요.
경찰들이 그를 포위했습니다. 끝이었어요. 민준 오빠가 제게 다가왔습니다. 지우야, 괜찮아? 오빠, 왜 미리 말해주지 않았어요? 미안해. 하지만 너도 연기해야 했어. 그들이 의심하지 않도록. 내가 양평으로 출발하는 걸 알고 미행했고 이재혁이 움직이는 걸 기다렸지. 그럼 오빠가 경찰을 불러준 거예요? 5년 전부터 준비했어. 너를 이용하게 된 건 미안해. 하지만 이재혁을 잡으려면 결정적 증거가 필요했거든. 복잡한 감정이 밀려왔습니다. 그럼 오빠, 제 부모님은 이제 풀려날 수 있나요? 당연하지. 이 증거면 충분해. 그날 밤 오랜만에 평화로운 잠을 잤습니다. 하지만 그 평화는 짧았어요. 3개월 후 재심 법정. 판사의 선고가 떨어졌습니다. 피고인 박진수, 김소연은 무죄. 법정이 술렁거렸어요. 어머니는 눈물을 흘렸고 아버지는 하늘을 쳐다보셨습니다. 재판이 끝나고 우리는 한적한 카페로 갔습니다. 민준 오빠도 함께요. 아버지가 입을 열었어요. 지우야, 사실 너한테 숨긴 게 하나 더 있어. 불안한 예감이 들었습니다. 30년 전 우리가 증거를 숨긴 이유가 단순히 이재혁을 잡기 위해서만은 아니었어. 이재훈도 완전한 피해자는 아니었거든. 무슨 말씀이세요? 어머니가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재훈은 겉으로는 자선사업가였지만 뒤에서는 고아원 아이들을 해외에 불법 입양시키고 돈을 받았어. 민준 오빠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아버지가 봉투를 꺼냈어요. 증거가 여기 있어. 비자금 명세서, 브로커와의 계약서, 거래된 아이들의 명단. 그 명단을 보다가 심장이 멎었습니다. 제 이름이 거기 있었거든요. 저도 그 명단에. 어머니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지우야, 사실 우리는 네 친부모가 아니야. 너도 그 불법 입양의 희생자였어. 우리는 너를 키우라는 명령을 받았을 뿐이야. 세상이 무너졌습니다. 그럼 제 진짜 부모는? 모르겠어. 모든 기록이 이미 조작되어 있었거든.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습니다. 30년 동안 또 거짓말이었네요. 당신들도 이재혁도 모두 다. 카페를 뛰쳐나갔어요.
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한강 다리 위에 멈춰 섰습니다. 아래로 흐르는 강물을 보면서 생각했어요. 나는 누구지? 내 진짜 부모는 누구고 나는 어디서 온 거지? 지우야. 뒤에서 민준 오빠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가지마, 지우야. 왜요? 전 이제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있어. 나. 민준 오빠가 제 손을 잡았습니다. 나도 30년 동안 거짓 속에서 살았어. 하지만 알아? 우리의 과거가 더럽다고 해서 우리의 미래까지 더러운 건 아니야. 빗물에 젖은 민준 오빠의 얼굴이 진지했어요. 지우야, 같이 찾자. 내 진짜 부모를. 그리고 이재훈이 저지른 다른 범죄의 피해자들도. 우리 둘이서. 왜 저를 도와주는 거예요? 난 진짜로 너를 가족이라고 생각해. 사촌으로서가 아니라 진짜 가족으로. 눈물이 터져 나왔습니다. 이번엔 안도의 눈물이었어요. 1년 후 민준 오빠와 저는 진실찾기 센터를 만들었습니다. 불법 입양 피해자들을 돕고 친부모를 찾아주는 일을 하고 있어요. 아직 제 친부모는 찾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괜찮아요. 이미 150명의 아이들이 가족을 만났거든요. 박진수와 김소연 부부는 여전히 저를 딸이라고 부르세요. 처음엔 거부했지만 이제는 받아들였어요. 오늘도 새로운 의뢰가 들어왔습니다. 40년 전 입양된 할머니가 친부모를 찾고 싶다고요. 오빠 준비됐어요? 그럼 가자, 지우야. 우리는 다시 진실을 찾아 떠납니다. 왜냐하면 모든 사람은 자신의 진실을 알 권리가 있으니까요. 그리고 그 진실이 아무리 아파도 거짓보다는 낫다는 걸 우리는 알고 있으니까요.